끝없이 펼쳐진 망망대해 서울 외곽에 위치한 산호섬 입구엔 백발의 로빈슨이 머리카락과 물 한 컵을 교환하자며 거래를 시도하는데,
Go on, hit the swell.
또 다른 남자가 도착하고 남자가 보여주는 건 흔하디흔한 쓰레기일 뿐.
Flags down, Drifter.
거래에 실패한 남자는 레어템을 보여주죠. 극지방의 빙하가 녹아내려 모든 육지는 물에 잠기고 얼마 남지 않은 인류는 산호섬을 지어 무리를 만들거나 혼자서 바다를 떠돌며 겨우 목숨을 연명하고 있죠. 산호섬의 치안을 담당하는 집행관은 2시간 동안 쇼핑을 허락하고
I'll only need one.
지체할 생각 1도 없는 마리너는 곧바로 흙의 품질을 확인받은 후 거래 시작.
62 chits.
I want twice that.
You drive a hard bargain.
역시 세게 나가야죠. 교환권을 손에 넣은 마리너는 곧바로 상점을 찾아 물 6통과 토마토 화분을 구입. 볼장 다 본 그는 이런 곳에 잠시라도 있고 싶지 않다는 듯 서둘러 떠나죠.
I've got a proposition for you, Mariner.
I'm not bargaining, I'm leaving.
하지만 외지인을 본 산호섬의 실세 장로들은 15개월 동안 빛을 못 본 씨를 나눠달라 부탁하는데, 그 야박하네.
You don't have anything.
남자라면 이런 제안을 거절할 수 없다 판단한 장로들은 그가 약탈자 스모크의 첩자라 의심하죠. 상도덕 모르는 경비가 막아서고 몸싸움하던 경비는 그의 아가미를 발견. 그나마 정신 멀쩡한 집행관은 정해진 절차를 진행해야 한다며 그를 가둬두죠. 원주민들은 마리너의 배에 있는 물건으로 때 아닌 ㅅㅅ를 쓰고 있는데
I got cold, and this is a spy tool.
그냥 듣는 게 더 잘 들릴 듯. 상점 알바 헬렌은 흙을 가져온 그가 전설 속에 등장하는 육지의 위치를 알 수 있을 거라 이야기하지만
Soon as you realize that, Helen.
We got rid of that girl of hers, too.
산호섬의 질서를 무너뜨린다는 이유로 헬렌은 죽을 위기에 처하죠. 다음날 장로들은 자신들에게 위협이 되는 마리너의 사형을 집행하는데
Too strange for life here.
몇 개 안 남은 산호섬을 털기 위해 약탈자 스모커 일당이 쳐들어오고
Give me the key to the city now.
원시무기만 가지고 있는 산호섬 주민들은 스모커 일당에게 속수무책 쓰러지는데, 겨우 칼을 구해 자물쇠를 여는 마리너, 되는 게 없죠? 역시나 되는 거 없는 미친 과학자 그레고르는 헬렌과 이놀라를 태울 계획이 어긋나 혼자서만 탈출에 성공합니다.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마리너뿐.
If I let you out of here, you're taking us with you.
Sure.
That made a hole.
사자머리가 첩자였네. 헬렌과 이놀라는 산호섬의 게이트를 열고 마리너는 끼인 문을 열어 겨우 밖으로 나오는데
Well, excuse.
보이는 건 약탈자 스모커뿐. 남자는 직진인 마리너는 작살을 날려 총구를 적들에게 돌리죠.
Stop him! Charles!
Adios, cousins.
이들이 잡고 있는 건 탈출한 이놀라. 이놀라의 등엔 육지를 가리키는 지도가 그려져 있죠.
That's where we came here!
We gotta keep an eye out for that icky freak.
함께 탈출하긴 했지만 먹고 마실 게 부족한 상황임을 눈치챈 헬렌은 이놀라에게 먹일 물을 구걸해 보는데
Kid, we gotta pitch over the side. I got better ones below.
No, look! She's a child.
You got nothing I need.
짐승만 또 못한 자식.
You're taking us to dry land.
Okay.
그거 진짜 너무하네. 유조선을 기지로 사용하는 스모커. 디컨은 새로운 누가를 완성하고
Now, there may be some small...
완벽하네요.
It does look like shit. Deacon? What? Sorry.
며칠이 지나고 헬렌은 낚시조차 하지 않는 마리너를 닥달하는데
Maybe he doesn't know how to fish.
자존심 상한 마리너는 상남자의 사냥을 보여주죠.
Happy now.
또 며칠을 항해한 마리너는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 물물교환소에 접근하는데, 벌써 아는 척을 해야 할 교환소 주인 데골라는 보이지 않고
Amoda! Ah, there's my girl.
물속에서 대기 중인 스모커 발견. 마리너는 돛을 펴 달아나죠.
What the hell?
Sound it! Sound it! No!
총에 맞은 마리너는 디컨이 이놀라를 쫓는 이유를 묻는데 살살해요.
What are the marks on her back?
People say it's the way to dry land.
Dry is a myth!
Seen it? I've touched.
바다를 떠다니던 이놀라는 헬렌에게 발견됐는데 바구니 안에는 검고 비옥한 흙이 있었죠.
It doesn't exist!
But the things on your boat! The music box! The...
You want to see dry land?
전설을 맹신하는 헬렌에게 현실을 보여주려는 마리너는 그녀와 함께 깊고 깊은 바다로 잠수하고 바닥까지 내려간 그는 검고 비옥한 흙을 보여줍니다.
I didn't know.
Nobody does.
두 사람이 바다로 들어간 사이 스모커는 마리너의 배를 포위하고
I'm the deacon.
눈알 없는 디컨은 이놀라의 위치를 묻는데
The first one that does that lives. Live or die.
두 사람 모두 말할 생각이 없죠.
Do 'em, both of them! I don't have words to even begin to... <laughs> That's square footage.
디컨이 귀한 물건에 정신 팔려 있는 사이 두 사람은 바다로 들어가고 mouth to mouth를 스모커가 사라질 때까지 mouth to mouth를 실시하죠. 배는 완전히 부셔져 항해가 불가능한 상태. 생존 본능에 이끌린 두 사람은 짝짓기는 아니었네요. 여러분도 가 아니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세요. 종족 번식이 마무리되고 두 사람을 태운 그레고르는 산호섬의 생존자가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You can't ask us to go get.
Of course. 86, 56.
Dry land doesn't exist.
자신의 할 일을 다했다 생각한 마리너는 헬렌을 두고 홀로 떠나고,
You won't go after her either?
불타버린 배에 돌아온 그는 이놀라의 그림을 보고 그녀가 사라진 육지에서 태어났을 거라 생각하죠. 아무것도 없는 생존자들은 스모커 일당에게 노출되는데,
What do you want?
All kinds of things. Huh?
Going after Enola.
그레고르는 이놀라의 등에 그려진 문자를 해독해 문신이 위도와 경도를 나타내는 숫자임을 알아내지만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알 수 없는 상태.
The world wasn't created in a deluge. It was covered by it.
마리너는 이놀라를 구하기 위해 스모커의 아지트인 디즈로 향하고,
She's alive. I'll bring her back to you.
Spiritual shepherd and dictator for life, the deacon of the D's.
영적 지도자이자 독재자인 디컨은 약간의 통조림과 육지를 미끼로 약을 팔고 있죠.
Children of the provider, I saw the land. Bring it up slow.
Nice landing.
I'm in charge now, baby!
디컨의 기나긴 훈화 말씀.
Of dry land. And he said to me, a child shall lead you. The instrument of our salvation! Our beacon in the dark, the path!
겨우 끝났네.
And let's get this tub of shit up to speed. Yep.
갑판 한가운데 선 마리너는 디컨에게 선전포고하고
I want the girl.
협상 따윈 통하지 않는 디컨에게 불바다를 선물하죠.
Oh, thank God.
Don't just stand there, kill something!
신발도둑 사자머리는 총알의 개수를 세지 못해 retire.
디즈는 가라앉고 이 정도는 해줘야 보스지.
If I can't have dry land, no one will!
이놀라의 문신을 거꾸로 본 그레고르는 고대인이 사용했던 위도 경도 시스템을 파악하고
Then dry land is that way.
며칠을 날아간 일행은 우뚝 솟아있는 육지를 발견합니다. 이 영화는 1995년작 워터월드입니다. 감독은 케빈 레이놀즈, 출연 케빈 코스트너, 진 트리플혼, 데니스 호퍼, 제작비 1억 7,200만 달러에 전세계 2억 6,400만 달러의 흥행 수입을 거뒀습니다. 쫄딱은 아니지만 3억 5천만 달러의 손익분기점을 넘기진 못했습니다. 1995년 기준 최대 제작비를 들인 영화로 촬영 도중 태풍으로 세트가 가라앉아 원래 예산의 2배가 되었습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를 내세운 작품으로 매드맥스의 아류작이라는 평가를 받는데, 이런 장르의 영화가 매드맥스와 비교되는 건 숙명과도 같은 거라 너무 평가절하한 게 아닌가 싶네요. 흥행 실패의 영향인지 당시로서는 빠르게 TV 방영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물에 잠긴 지구라는 컨셉은 1990년대 이후 제기됐던 지구 온난화 이슈로 인해 흥미로운 주제였으며 수상에서 펼쳐지는 액션 또한 평타 정도는 되는 영화였습니다. 하지만 물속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궁색한 시절이다 보니 대부분 바다 위 장면뿐이라 뒤로 갈수록 스토리가 빈약해져 지루해지지 않았나 싶네요. 마지막으로 마리너 일행이 도착한 곳은 에베레스트 정상이며 이놀라의 등에 새겨진 문신은 에베레스트의 좌표입니다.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